안녕하세요. 지난 영상에서 저희는 한국 거래소의 전체 종목을 수집을 해봤는데요. 그럼 이번 영상부터는 pandas cheat sheet를 통해서 pandas의 주요 기능들을 익혀보도록 할 거예요. 여기 있는 링크 클릭하시게 되면은 이 pandas cheat sheet이 뜨게 되는데요. 이 pandas cheat sheet는 단 두 장의 문서로 pandas를 익혀볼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그런데 지금 이렇게 pandas cheat sheet, 어, pandas 처음 사용하신다면은 여기에 있는 내용들 굉장히 복잡하고 어려워 보이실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에 있는 내용들 하나씩 어, 저희가 대부분 실습을 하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가장 기본적으로 알아두셔야 할 점은 이 왼쪽 어, 상단에 보시게 되면은 일단 데이터 프레임이라는 어, 개념을 이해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이 데이터 프레임은 여기에 있는 표와 같이 이렇게 행과 열로 된 데이터를 다루는 것을 이제 보통 데이터 프레임이다라고 부르게 돼요. 그래서 이런 표 형태의 데이터를 pandas에서는 데이터 프레임이라고 부르게 되고 여기에서 한 개의 행 혹은 열만 가져오게 되면은 이제 시리즈 데이터라고 부르게 돼요. 그래서 이런 데이터 프레임을 가지고 여기에 있는 주요 기능들을 이제 익혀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제 이번 강좌에서는 이제 전체 어, 종목 지난 강좌에서 저희가 to underbar 씨에스브이로 CSV 파일 저장을 했고 그 다음에 read underbar 씨에스브이로 CSV 파일을 불러왔죠. 그러면 이제 이번 어, 영상에서 다시 pandas를 통해서 이제 파일 어, 불러오고 그 다음에 shape를 통해서 행과 열의 수를 보고 그 다음에 head, tail, 샘플 등을 통해서 일부 데이터를 이제 subset을 가져와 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 프레임의 어, 요약과 기술 통계 값을 뭐 info라든지 describe, 그 다음에 unique 값을 구한다든지, 그 다음에 index 값, column 값, value 값만 또 따로 추출을 해본다든지 하는 실습을 해보려고 해요. 그 다음에 이제 pandas의 데이터 프레임과 시리즈에 대한 이해를 하기 위해서 이제 시리즈 데이터, 데이터 프레임 데이터 가져와서 이제 데이터의 타입이라든지 데이터의 형태를 비교를 해보려고 해요. 그 다음에 색인하기를 통해서 특정 column만 가져온다든지 특정 행을 가져오는 어, 기능을 실습을 해볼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데이터 프레임의 데이터 타입을 이제 이해를 해서 그 데이터 프레임 안에 들어있는 데이터의 형식, 어, 숫자라든지 문자라든지 이런 날짜나 시간 데이터를 이제 이해를 해보려고 해요. 그리고 이제 데이터 프레임에서 이제 행이나 열을 indexing 어, 하는 방법이라든지 정렬하기, 조건식 사용하기를 해볼 거고요. 그리고 이제 데이터 프레임을 가지고 빈도수를 구한다든지 아니면 group by나 pivot table로 다양한 연산식을 사용을 어, 해볼 예정이에요.
그리고 여기에서 분석하는 내용 어, 주의하실 점이 있는데 이제 강좌의 분석 내용과 여러분의 실습 결과는 어, 조금 차이가 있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은 제가 데이터 KRX 전체 데이터 종목을 수집한 시점과 여러분들이 데이터를 수집하는 시점이 다르기 때문에 빈도수가 다르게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런 점들 어, 내가 뭔가 잘못했나? 라고 이제 의심을 해보실 수도 있는데 어, 만약에 코드가 같다라고 하게 되면은 이제 빈도수가 차이가 나는 거는 이제 시점에 따라서 이제 상장한 종목이 더 많아지거나 아니면은 적어지거나 어, 거의 이제 상장한 종목이 더 많아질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런 그 빈도수가 약간 좀 차이가 있을 수도 있다라는 점을 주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실습할 당시에 시점에 맞는 최신 데이터로 실습을 하시는 거를 일단 권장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제 데이터 분석을 위해서 pandas, 그 다음에 시각화를 위한 seaborn 라이브러리 불러오도록 할 텐데요. import pandas as 피디로 pandas 라이브러리를 불러오도록 하고요. import seaborn as 에스엔에스로 줄여서 이제 seaborn 라이브러리 불러오도록 할게요. pandas는 파이썬의 대표적인 데이터 분석 어, 라이브러리고 그 다음에 seaborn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각화 라이브러리인데요. Matplotlib, 파이썬의 대표적인 시각화 도구인 Matplotlib을 사용하기 어, 쉽게 high level 인터페이스를 제공하고 있는 라이브러리가 바로 이 seaborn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Finance Data Reader를 통해서 저희가 데이터를 수집을 해놨죠. 그래서 그 수집한 데이터 파일로 저장해 두었는데요. 그 파일 읽어오도록 할게요. pd 점 read underbar 하고 탭키 누르게 되면은 이제 pandas에서 파일을 읽어오는 기능을 통해서 파일을 읽어올 수가 있는데요. 클립보드, CSV, 엑셀, 그 다음에 뭐 HDF, 그 다음에 HTML, JSON 다양한 파일 포맷 에이치티엠엘까지도 불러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씨에스브이라고 입력을 해주고 그 다음에 케이알엑스 점 씨에스브이로 저희가 저장을 해주었어요. 그래서 read underbar 씨에스브이로 케이알엑스를 읽어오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때 좀 주의하실 점이 심볼 같은 경우에는 숫자인데 문자 형태예요. 왜냐면 앞에 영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 영이 누락이 되어 있다 라고 하게 되면은 어, 이 D 타입을 지정을 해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D 타입은 이제 symbol은 object라고 따로 예, 지정을 해주실 수가 있어요. symbol이라는 column은 object 타입으로 불러와라 라고 이제 지정을 해주게 되면은 이 심볼 같은 경우에 object 타입으로 불러오게 돼요. 그래서 이 문자, object라는 건 이제 문자 형태를 의미하게 되는데 이 심볼은 숫자로 불러오게 되면 앞에 영을 생략을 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가끔씩 이렇게 종목 코드에서 영이 누락되지 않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제 pd read underbar 씨에스브이로 케이알엑스 점 씨에스브이 불러왔는데 매번 이렇게 불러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디에프라는 변수에 넣고 재사용을 하도록 할 텐데요. 이 가져온 데이터의 개수 한번 보도록 할게요. 디에프 점 shape 실행해 줄 때마다 이 왼쪽에 in, out 이 숫자가 변경이 되게 돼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칠천이백구십칠 개의 행이 있어요. 그래서 종목의 수가 칠천이백구십칠 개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이 행과 열의 수, 어, 열은 이제 열 개의 예, 행, 그 열 column이 있는데요. 이 행의 숫자는 데이터를 수집하는 시기에 따라서 이제 달라질 수 있다는 점 꼭 주의를 해주세요. 그럼 여기 column이 열 개가 있는데 어떤 column들이 있는지 head를 통해서 미리 보기를 하도록 할게요. 디에프 점 head 하게 되면은 이제 일부 데이터만 이제 미리 보기 해서 가져와서 보게 돼요. 그래서 이때도 Shift Tab 키 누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도움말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도움말 보게 되면은 first n개의 행을 반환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쭉 내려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예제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제를 참고해서 이제 pandas 사용하시는 거를 권장을 드려요. 그래서 여기 어, 예제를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 물음표 해서도 도움말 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물음표 하게 되면은 이렇게 도움말 창이 따로 뜨게 돼요. 그래서 예제 어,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 그다음에 물음표 두 개 하게 되면은 이렇게 소스 코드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head에 대한 소스 코드 보게 되면은 아이엘오씨라는 걸로 해서 slicing 기능을 사용을 해서 데이터를 불러오고 있다. 일부 데이터만 따로 가지고 오고 있다라는 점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럼 저희는 head 이렇게 미리 보기 해서 보도록 할 텐데 특정 숫자를 넣어주게 되면은 그 숫자만큼만 가져오게 돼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symbol, market, name, sector, industry, listing date, 뭐 settlements 이런 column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column들 뭘 의미하는지 저희가 여기 다시 한번 어, 이 GitHub에 있는 공식 문서 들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GitHub 공식 문서에 가서 보시게 되면은 여기 케이알엑스에 들어가서 보시면 listing의 소스 코드가 있어요. 그래서 listing 소스 코드에 이렇게 어, 회사명 name 이렇게 어, 바꿔준 어, 내역들이 있다. 그래서 각 column이 뭘 의미하는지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어, 작성을 해두도록 할게요. 그래서 일부 데이터만 미리 보기 가져오기. 그래서 요 내용들을 이제 의미하고 있다. 그래서 회사명은 어, 그 name 같은 경우에는 회사명, 종목 코드, 심볼, 업종은 섹터, 주요 제품 industry, 그다음에 상장일 listing date, 그다음에 settlements 같은 경우에는 결산월, representative는 대표자, 그다음에 홈페이지와 region, 지역에 대한 정보가 있어요. 그럼 디에프 tail로 또 미리 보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아래에 있는 데이터를 가지고 와요. 그러면은 이제 뒤에 이제 어 칠천이백구십육 번, 칠천이백구십오 번 이런 식으로 이제 데이터의 끝에 있는 데이터를 가져오게 되는데 여기에서도 이제 내가 한 두 개, 세 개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제 일부 데이터만 이렇게 따로 가져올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가져오는 방법도 있고 디에프 점 sample 하게 되면은 랜덤하게 데이터를 가져오게 돼요. 그래서 샘플 같은 경우에는 계속 실행하게 되면은 이제 컨트롤 엔터 키 누르게 되면은 어, 이 셀을 계속 실행을 해주게 돼요. 그래서 번호가 지금 계속 바뀌게 되는데 매번 다른 어, 데이터를 가져오게 돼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지금 코스피에 해당되는데 여기 뭐 한국 코스피 이백 풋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풋과 콜 어, 이런 그 구리 선물 뭐 H 이런 ETF 데이터라든지 다른 이제 파생 상품들까지도 이 종목 정보에 있다라는 점을 같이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매번 실행할 때마다 다른 데이터를 가지고 오고 이렇게 숫자 써주게 되면 그 숫자 개수만큼 랜덤한 데이터를 가져오게 된다. 그래서 이런 파생 상품까지도 이제 같이 가져오고 이런 파생, 파생 상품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섹터부터 region까지의 정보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다른 종목 정보와 다르게 어, 이런 어, 결측치들이 있다라는 거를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데이터 어, 요약하기 해보도록 할 텐데요. 데이터 요약하기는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